갑시다.
Let's go.
가자.
드디어 갑니다.
아침 안 먹고 왔어?
공복 유산소 한다고.
그럼 이거 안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랬더니 정말 공복으로 왔어.
어? 아니 이것도 안 먹어야지.
근데 공복 실패.
운동 안 해도 돼, 두 시간은.
<laughs>
어, 이거 한번 볼까? 등산로?
삼백구십오구나.
그럼 어디로 어떻게 가는 거야?
나도 여기서 정상까지는 안 가보긴 했는데 저는 저쪽에서 올라가거든요.
맨날 어디로 올라가?
근데 여기가 거기보다 좀 더 길어.
아, 저쪽에서 이렇게 올라가?
어, 그러니까 좀 더 저쪽에서 이렇게 올라가요. 근데 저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고 여기는 여기서부터 더 길게 가는 거예요.
어, 어.
우리는 무슨 색으로 가?
노란색 가는 거 아니야?
우리 어딨냐?
어,
노란색. 우리 여기 있잖아.
네, 노란색 가는 거.
노란색으로 쭉 올라가면 한 시간 반?
육각정, 계양산성, 팔각정, 하늘재 이렇게 쭉
한 시간 반이네.
해가지고 이렇게 오른쪽으로 빠져서 빨간 길 둘레길로 내려옵시다.
어, 오케이.
아.
음.
왜냐면 여기 계단이 많아서 내려올 때 무리가 갈 수도 있어.
아, 지금 올라가는 게?
네, 이따가.
계양 산성인가가 되게 좋던데.
맞아.
계양산성?
응.
어딨어?
맞아.
이 어디 있어?
저희 지나가는 곳.
근데 저희가 원래
아,
아, 이렇게?
일 점 <laughs> 우리 그
<laughs> 네, 맞아요. 아, 이 친구들 맞다.
왜?
등산 한번 해봤지?
<laughs> 일 점 팔 킬로미터가 얼마나 힘든지.
<laughs> 맞다.
<laughs>
거기 우리 서울마에 갈 때도 팔백 미터인가 칠백 미터 남아 있었잖아.
아, 맞아. 그치.
아, 맞아.
아, 여기는 힘든 구간이 딱 있어. 그 전까지는 그래도 이게 괜찮아.
아직도 올라갔네? 그 뭐 러닝 동호회도 하잖아.
우리 그때 의성봉도 얼마 안 걸, 얼마 안 길었는데, 아,
거, 그거는 솔직히 처음부터 너무 힘들었어.
괴물들이야.
처음부터 말이 없었어.
아,
괴물들이야?
어, 여기도 배드민턴장이 있네.
그런가 봐. 재밌겠다.
<laughs> 해나선 여기 오는 거 아니야, 이제?
<laughs> 배드민턴 치러
좋은데?
십 킬로미터를?
인천까지?
헐.
편이치.
어디?
한 번만 더 찍어야지.
와, 이거 되게 예쁘게 해놨다.
그러게. 벌써 힘들다.
태훈이가 왜 잘 뛰는 거네?
나 왜 힘들지?
태훈이가 사십칠 분 뭐 이렇게 뛰었었는데.
재밌어?
아니, 아니.
아.
왜 힘들지? 가자.
와, 여자분인데?
자, 이럴 때는 이걸 내려주는 게 센스야.
자주 나오는
<laughs> 어, 내려줘야 돼.
매너도 있네.
오. 강아지 잃어버렸나 봐요.
그니까.
어.
그러니까 목줄을 잘하고 다니지.
<laughs>
그러면 이 양반은 도대체 얼마나 잘 뛰시는 거야?
얼
그니까.
와. 오르막길, 어, 우와.
어.
아, 나도 배드민턴 치고 싶어.
한번 치고 올까?
역시.
<laughs>
지금도 레슨 받아?
지금 받았어요.
아니, 저희 못 간 지 거의 한
코로나
아, 그것
달이에요.
때문에.
때문에?
네.
아.
무장 에테크, 에테크 길이야. 어, 좀 빨리 찍어야 돼.
이제 조금 힘들어질 것 같으니까.
에테크? 네, 데크길?
왜? 아, 정말.
이제 힘들어질 것 같아.
이름은 모르는데 그 대화 도서관 있는데 뒤에 언덕배기 같은 나름의 산이 있어.
지금 시작한 지 몇 분 됐죠? 등, 등산?
한 삼 분?
삼 분?
어, 오늘 몇 시에 시작했지?
계단 쉬고.
아.
이 분 지났어?
아, 재밌다.
충격. 자, 그럼 이제 나는 등산에 집중.
이백 미터 왔네. 오늘의, 오늘 토요일이지. 토요미식회. 어, 뭐야. 대화가 끊겼어.
미식회라고?
어, 지금 음식 후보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길래.
어, 일단 그게 뭔가 말로 하면은 지금은 편의점이고 지금은 편의점이
아, 졸깃해. 미쳤어.
옷 봐봐.
맞는데 영양 비빔국수랑 아 맞아 망향
망향 비빔국수.
멍, 멍이야, 멍, 망이야.
망향 비빔국수랑
비빔국수 먹어본 거?
오늘의 후보 중에. 근데 그, 거기 진짜 맛있는데. 난 먹어봤는데.
맛있어?
같은 그거 아니야?
그 다람쥐 마을 같은 그 나오는 그 한정식.
한정식
네, 다람쥐 마을 같은
나는 국밥 아니면 국수가 맛있겠다.
아, 둘 다 너무 좋아.
아니면은 맛있는 그 국밥이랑 어, 소머리국밥
무슨 국밥? 아.
소 머리는 뭘로 만들었죠?
낙곱새랑 고기
소머리요.
진짜 소 머리로 만들었어?
소머리고기.
근데 아직 못 정했어요.
어.
사실 몰라요.
<laughs>
제가 셋이 했을 때는 한 팩씩 나와가지고
그럼 내가 정하면 되네.
쌤이 좋아하면 돼요. 쌤은 어차피 뭐
그러면 광재쌤이 정하는 오늘의 메뉴는?
강제쌤이 오는
따란.
그거 내려오면서 땡기는 거.
맞아 맞아 내려올
내려면서 땡기는 거? 오케이.
지금 말고 내려올 때.
잠시 보류.
여기는 사실 지금 시작도 아니야.
어, 계단.
시작도 아니야?
이게 계단의 시작이 아니라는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어요.
이 시작이 아니라고?
우리의 목적지. 큰일 남. 어, 그것도 낭패다. <laughs>
근데 내려갈 때 좀 살맛나. 그치?